자, 벌써 이쁘죠?
우리 판곡리 기술자님이 이거 여기를, 아, 네네네, 맞아요.
네, 보세요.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디자인을 다 만들어 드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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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서 우수에 빠질 수도 있고 너무 감사해요.
한번 열어보실래요? 안녕하세요, 판곡리 기술자입니다. 요즘 제 영상이 뜸하다고 주변에서 유튜브 접었냐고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이 현장이 손이 많이 잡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서 영상을 업로드를 많이 못했어요. 제가 늦은 만큼 이 집을 정말 이쁘게 수리를 오늘 끝냈거든요. 제 구독자이자 집주인분을 모시고 직접 이야기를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판곡리 애청자 여러분. 드디어 공사가 끝났답니다. 오! 아, 진짜 영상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아, 저도 이 영상 오늘 찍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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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설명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벌써 이쁘죠? 이 이쁜 장면은 나중에 담기로 하고 현관부터 같이 가볼까요?
네.
우리가 현관 앞에 왔는데 현관에 어떻게 해달라고 하셨죠?
네. 아, 네. 현관을 제가 하부는 띄워주고, 예, 센서 등을 달아서 조명을 좀 넣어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잘, 분위기 있게 잘 나온 것 같고, 중간에도 제가 거울을 달아달라고 했는데, 우리 기술자님이 흑경을 달아주셔가지고, 더 분위기 있게 변한 것 같습니다.
네. 아, 분위기가 좋아요.
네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여기에 원래 중문을 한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아, 우리가 중문을 지금 왜 안 했어요?
<laughs> 아, 네네. 아, 중문은 이게 오래된 빌라다 보니까 짐이 이제 이사를 들어오실 때 이렇게 짐 사이즈 때문에 부득이하게, 예, 못하게 되었어요.
음, 맞죠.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예, 짐 다 이사 들어오고 나서 하시면 되니까.
맞죠.
예.
중문은 언제든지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채워주시면 돼요.
네.
예, 이사 오실 분들이.
네. 예, 예.
우리 작은 방 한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샤시 앞에 왔는데 이, 이 전에 거 기억나세요 혹시?
<laughs> 네. 네, 여기 완전 곰팡이였죠.
벽지를 뜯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밑에 곰팡이하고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단열이 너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하고 같이 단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안 보이지만 단열을 다 밀어 넣었어요.
아, 맞아요. 네. 네.
맞죠?
예, 이거 지금 보시기에는 이게 너무 깔끔하고 그냥, 아, 이거 그냥 벽지 깨끗하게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이 손길이 많이 간 작품입니다.
<laughs> 맞아요.
안에 단열도 너무 꼼꼼하게 해주시고, 예, 이제 추울 일은 없으, 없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확실합니다, 그거는. 네. 우리 붙박이 장 한번 보시죠.
아, 예.
제가 우리 기술자님한테 이게 이제 오래된 빌라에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벽에 매립된 이게 수납장인데 이거를 이제 요즘 형태로 좀 해달라고 했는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원래 자기 것처럼 잘 됐죠.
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따라라랄라. 오, 어, 수납이.
따다다다따.
아, 주부 입장에서 너무 감사한 일이죠.
원하시는 디자인들을 만들어 드렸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한번 수납 하나시라고. 예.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이제 화장실 보러 가시죠.
네. 네, 들어오시죠.
오,
요, 한번 봐주세요. 오, 진짜 분위기가 대박입니다. 아, 이 진짜 내 집이 맞나 싶을 정도의, 아, 호텔 느낌이 나는 화장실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 판곡리 기술자님께서 휴지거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너무 세심하신 게 이게 문을 열면 화장실이 좀 좁다 보니까 문이 부딪혀서 상처가 난다고 요렇게 상처가 안 나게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아, 여기 참 배관 저번 영상에서 여기가 연결이 돼 있어서 되게 지저분했거든요. 오래되고 낡고 해, 해가지고 벽 쪽으로 빼달라고 했는데 아, 이 부분 진짜 정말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정말 기술적으로 아, 너무 너무 완성된 작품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 시키는 대로 지금 열심히 했을 뿐입니다.
네, 그리고 이 조명도 제가 원하는 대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우리 조명 한번 껐다가 네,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해볼까요? 이렇게 분위기 완전 다르죠.
네. 네, 너무 예뻐요. 세상에 이런, 하, 어떻게 이런 집에 이런 화장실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laughs> 아, 정말 감사드려요.
그리고 여기가 상시로 전원이 와서 이쪽 눌러서 등을 끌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바뀌고.
네, 조명도 바꾸고.
네.
제가 저걸 꼭 넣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하고 나니까 더 완성도가 높은 것 같아요. 네.
우리 이제 주방 가보시죠.
네.
우리 주방에 신경을 진짜 많이 썼었어요. 맞죠?
아, 진짜 이,
하시죠.
주, 주방도 정말 감탄스러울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얘기해야 될 부분이 제일 문제점이 냉장고였단 말이죠.
네.
냉장고 때문에 고민을 진짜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공사하는 당일까지 오셔갖고 생각 생각하셔서 변경을 하신 레이아웃이거든요.
예, 원래는 냉장고가 이 자리예요.
음, 맞죠? 네.
예, 이 자리에 냉장고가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였어요. 그 우리가, 우리도 처음에 할 때는 하, 어쩔 수 없다, 냉장고를 여기다 놓고 그렇게 하자고 했었는데 냉장고가 이 자리에 있어서는 이 조망을 다 망치는 거예요.
그쵸. 이 공원 조망이 얼마나 이쁜데.
네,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를 이쪽 주방을 사이즈를 줄이고 냉장고를 이쪽에 넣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네.
잠시 여기가 보면 주방 폭이 엄청 좁아졌거든요.
네.
이걸 고민을 아일랜드로 해결했어요.
아일랜드로. 네, 맞습니다.
음식할 수 있는 부분은 이쪽에서 음식을 하고, 우리 한 가지 더 있죠.
네, 네, 네.
무슨 공간이라 얘기해야 돼요?
어, 여기는, 아, 네, 네, 네.
팬트리 공간이라 얘기하는 거죠? 네, 보세요.
맞아요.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일로 오세요. <laughs> 같이 나오셔야지.
아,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에 원래 세탁실 장이었거든요.
네.
그쪽을 장을 채워서 넣었어요.
예, 여기는 전자레인지랑 각종 수납이, 제가 제일 걱정한 게 수납이었거든요. 근데 이 싱크대를 줄임으로 인해서 없어진 수납 공간을 여기에는 더 가득 채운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상부장, 여기도 다 수납이고요. 여기도 수납이고, 이것도 전자레인지 여기 수납, 여기 수납, 여기 수납.
그 귀엽죠, 거기. <laughs>
<laughs> 대박입니다. 정말 정말 잘 나왔어요. 진짜 화면에는 담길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화면에는 작게 보일 수 있는데 엄청 넓어요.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쪽에 음식을 하면 음식 냄새가 밖으로 배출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쪽에 환풍기를 돌아가죠. 냄새를 다 빨아 밖으로 당기게끔 만들어 다 작업을 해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색상을 진짜 잘 고르셨어요. 일로 좀 나와보세요, 이제.
네.
녹색을 진짜 잘 고르신 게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화이트랑 너무 진짜, 예, 예, 너무 깔끔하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잘 어울리죠. 예. 우리 박수 한번 칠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부분. 하, 이 부분도 진짜 손이 많이 갔던 부분인데,
이 부분은 우리, 네, 네, 우리 집에 있어서 하이라이트죠.
우리 한번 앉아볼까요?
아.
여기 잠시.
<laughs>
<laughs> 여기에 단을 높여서 우리가 스타벅스처럼 만들어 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어, 네, 네. 카페 요즘 유행하는 좌식 테이블을 놓고 여기 앉아서 공원 조망이다 보니까 책도 보고 컴퓨터, 노트북으로 뭐 작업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여기 쿠션을 놓고 뒤에 기대서 한숨 주무실 수도 있고, 하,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서 우수에 빠질 수도 있고, 너무 감사해요.
네. 그쵸. 어. 예, 테이블도 세팅을 잘 해주셔갖고 분위기가 더 좋아요, 지금.
네. 네, 아니 진짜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생각보다 디테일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 밤에 보시면 이 조명까지 이거를 이렇게 하면 꺼지고 이렇게 하면 켜지고.
색상도 바뀐다면서요.
네, 그 이렇게 하면 색상이 이렇게 바뀌어요.
오, 오, 은은하게 바뀌는구나.
네, 네.
오. 그리고 문을 이 대 일로 분할을 했어요. 가운데 하면은 거기 시선이 많이 쪼개질 것 같아서 작은 창, 큰 창 이렇게 창을 두 개도 나눴습니다.
어, 진짜 이 조망을 한번 보셔야 돼요. 이 공원 조망이 진짜 우리 내 집 정원이에요. 이거는.
진짜 맞죠?
예, 영원한, 영원한 내 집 조명, 조, 조망.
조망, 에, 맞죠?
예, 예, 예.
에.
어, 정말 이쁘게 바뀌었어요.
여기 떠나기가 싫다, 맞죠?
네.
그래도 우리 큰 방을 한번 가볼까요?
네, 그럼요. 아, 큰 방도 진짜.
하, 큰 방도 또,
네, 안방도 너무 잘 나왔어요.
와, 큰 방에 왔어요. 여기에 붙박이장을 설치해달라고 말씀하셨죠.
네, 수납이 제가 제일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열세 자예요.
와, 여기서 여기까지.
네, 열세 자인데 열세 자를 쪼로미 다 장을 놓으면 너무 깝깝해요.
저까지.
단조롭고.
네.
그래서 저한테 사진을 보내셨죠.
네.
카톡으로 밤에 사진이 온 거예요. 이렇게 나는 만들고 싶어요. 원하시는 사진을 그대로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음. 처음에는 화장대가 없이 그냥 붙박이장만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단조롭고 답답하고 어차피 또 화장대가 있어야 되는데 또 그렇게 되면 공간을 차지하다 보니까 제가 사진을 보고 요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 제가 생각한 디테일보다 더, 예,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맞죠? 네. 네. 좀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여기에 등도 따로 이렇게 넣어 드렸거든요. 이렇게 스위치도 달아드리고,
음. 네, 맞아요.
드라이기 많이 쓰시잖아요. 여, 여자분들.
네, 예, 예.
그 드라이기 쓰시라고 이렇게 콘센트도 바로 앞에 놔드리고, 이쪽도 단독 전기예요.
예. 예.
터치를 통해서 불을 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여기 장.
예, 예. 예. 여기는 이렇게 칸을 다 질러가지고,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예, 말씀하신 대로 디자인을 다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한번 열어보실래요?
예, 여기. 아, 여자들의 공간. 얼마나 여기 있으면 화장하고 싶고, 너무너무 진짜, 여기는 신혼부부가 와서 살든, 중년부부가 와서 살든, 만족을 안 할 수가 없는 공간이거든요.
누가 와 살든, 맞죠? 예.
아, 정말.
근데 그때 사진을 너무 잘 주셨어요. 이게 우리 단조롭게 할 뻔했는데 그 사진 하나 이렇게 많이 바뀐 건데 얼마나 이뻐요 지금.
네. 네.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죠?
예. 그리고 조명, 예.
조명? 자, 조명 같은 경우는 색깔이 두 가지로 보이는가요? 지금?
예.
한 개는 은은한 빛, 하나는 밝은 빛으로 해놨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분위기 따라서 이렇게 켜시면 돼요. 우리 이제 세, 세탁실 가봐야죠.
예. 네.
네. 자, 이쪽에가 제가 드릴 말씀이 많은데, 세탁실이 제가 세탁기 깊이가 팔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이쪽이 없었죠, 벽이.
그렇죠? 없었죠?
가벽을 넣어서 가벽을 만들어 드리고, 또 하나, 여기가 제가 죽은 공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맞아요.
이쪽에 장을 넣기 위해서 또 가벽을 세웠어요. 문은 작아졌는데 지저분한 것들이 안 보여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리고 여기가 세탁.
여기가 세탁실이죠.
여기는 세탁기를 놓고 요즘은 건조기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음. 세탁기 위에 또 건조기 넣어서 이렇게 해도 바-, 여기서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예, 전기를 또 단독으로 또 따드렸거든요.
네. 그럼요, 그럼요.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쪽 뒤편
네.
원래라면 세탁기 위쪽에 우리가 수납 공간을 만들기로 했었는데, 예, 그거보다는 차라리 이 죽은 공간을 이용하자 싶어 가서 이렇게 공간을 또 만들어 드렸어요.
어, 네, 처음에는 그래서. 예. 여기, 여기가 진짜 너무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도. 수납, 수납.
그쵸? 수납.
네. 네, 무조건 수납.
처음부터까지 수납이었죠, 이 집은. 네, 여기에 뭐, 뭐 넣죠? 뭐 비트? 떼는 비트죠. <laughs> 세탁 세제 같은 거, 피종 같은 거 이렇게 딱 수납을 해 놓으시면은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세, 의외로 생활하다 보면 이렇게 수납할 게 참 많이 있거든요.
맞죠?
예. 그리고 여기가 남향인데 이쪽 view가 저쪽에는 이제 빌딩이 보이니까 이렇게 불투명해서 사생활 보호 불투명 창을 넣어주셔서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네. 네, 불투명 넣어놨죠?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예.
지금까지 제가 빌라 공사를 사 주에 걸쳐서 공사를 끝냈거든요. 제가 다 보여드렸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인테리어에 대한 고민이 있던지 아니면 아이디어는 많은데 그걸 실행해 주실 피-, 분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판곡리 기술자를 연락을 주세요. 요 위에 메일 주소 있거든요. 이쪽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자, 인사 같이 하고 끝낼까요?
예, 저도 그렇게 해서 찾아왔습니다.
<laughs> 예.
용기를 가지십시오.
네. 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